현재 가장 무상성에 가까운 덱. 클래시 로얄에서 무상성 덱이 과연 가능할까요? 지난 씨알엘 대회에서 당당히 우승을 차지한 이한 선수가 현재 가장 무상성에 가깝다고 언급한 덱이 있는데요. 바로 최근에 가장 폼이 좋은 호그 덱 능광호진입니다. 물론 클로에 존재하는 모든 덱은 전부 상성을 타기 마련인데요. 그렇다면 이한 선수는 왜 능광호진이 가장 무상성에 가깝다고 말했던 걸까요? 능광호진은 순환deck의 특징을 살려서 언뜻 보면 불리해 보이는 상성도 비빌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요. 화살이 있는 덱을 만나 로켓병에 잘리게 되더라도 압도적인 순환 속도로 바로 로켓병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능광이 아레나에 있을 때에는 챔피언의 삼 사이클을 활용해서 무려 사 엘릭서 만에 다시 로켓병을 찾을 수도 있답니다. 게다가 지진을 활용한 스펠진 운용도 능광호진의 메리트를 크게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덱을 딱 보면 로켓병을 빼고는 그렇다 할 대공 유닛이 없어서 라벌 같은 공중deck한테 완전 털릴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얼챔 통계를 살펴보면 의외로 반반 상성까지 나온답니다. 진대포의 메테오, 능광의 폭탄, 아스의 빙결 효과가 생각보다 효과적으로 공중 유닛을 견제하는 것 같습니다. 단 순벌은 그냥 울고 시작하세요. 앞서 언급한 순벌과 같이 능광호진에게 불리한 덱도 당연히 존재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매프킨 덱이 있습니다. 진매나 턴에 능광과 호그가 싸먹히고 화살로 로켓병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불리한 상성을 가집니다. 이한 선수가 인정한 빠른 순환을 통한 상성 억제와 스펠 압박, 그리고 공중 대응까지 전천후로 가능한 현재 가장 무상성에 가까운 덱 능광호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